우리가 성공과 행복을 위해서 또 보다 성공하려면 또 나름대로 조그만 구멍가게라도 또 자기 사업을 하는 사람 같으면 이제 리더십도 키워야 되고 이런 책도 이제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좋은 계기, 자신을 한 단계 살짝 업그레이드하는 좋은 계기가 되고 있지 않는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더 한 발짝 더 나가서 더 큰 성공을 이제 가져와야 되겠죠. 그러려면 이런 책도 봐야 돼요. 네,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고 또 이제 발표를 잘 해주셨어요. 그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몇 가지를 딱 또 이제 그래도 얻으셨고 또 자기 느낌 소감까지 아주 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처음 날씨 뭐 이런 이야기까지 합력해 가면서 서론, 본론, 결론의 어떤 스피치 형식도 잘 갖췄고요. 또 마지막에 책 아까 그 5가지만 딱 이야기한 게 아니고 보통 사람은 5가지 딱 이야기하고 뭐 이상 뭐 마치겠습니다 하고 막 끝내기 급급하거든요. 다시 여유를 찾아서 전체적으로 느낀 소감, 어려웠던 이야기까지 일단 잘 매듭을 잘 하셨어요. 자, 이제 몇 가지 좀 더 발전하기 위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일단은 이 마이크를 쓸 때는 마이크의 소리에 좀 민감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마이크를 잡는 것부터가 조심해야 되는데 여러 번 잡음이 들리면 뭔가 잘못되고 있다고 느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볼륨이 너무 커도 그렇고 어디가 이렇게 뭐 뿌라치 됐을 때도 그랬고 정기적인 사고도 있지만 본인의 사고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까 습관적으로 마이크를 너무 위를 잡아요. 위쪽으로 잡으면은 이 손이 스치자마자 소리가 나요.
네.
예. 그래서 마이크는 특히 요 구멍 뚫려지는 부분은 손을 안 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 밑에를 잡는 게 좋고 전문가라면 조금 더 밑에를 잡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여기는 가능하면 뭐 타치를 안 해야 돼. 여기 잡으면 이렇게 생기죠. 예. 그리고 이제 발표를 할 때 크게 이제 자기도 몰래 하는 그 부자연스러움을 방지해야 되는데 이제 얼굴에 손이 간다든지 머리에 손이 간다든지 약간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 예. 자기도 모르게 이제 습관적으로 갈 수도 있는데 얼굴을 만지는 거라든지 머리를 만지는 거라든지 뭐 이렇게 딴 데 본다든지 뭐 뒷짐진다든지 손 집어넣는 거라든지 이런 건 주의해야 돼요. 근데 이제 양숙이 씨는 오늘 주로 이제 얼굴에 손이 서너 번 갔어요.
아, 네.
예. 그러면서 또 하나 준비해야 될 게 사람 눈을 좀 마주쳤으면 아주 좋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네.
예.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게 아주 어려운 거예요. 이제 특히 이걸 보면서 하려니까 더 힘든데, 사람이 막 50명, 100명일 때는 대충 보고 해도 되는데 한 10명, 20명일 때는 다 각각씩 한 번씩 눈을 마주쳐줘요.
네네. 아, 네.
예. 예. 다 이렇게 사람 다 가면서 했다면은 아주 좋았어요. 예. 그리고 이제 보는 자료가 있다 보니까 이제 마이크가 옆으로 가기도 하고 막 이러는데 가능하면 마이크는 가운데 중심에 어서 오세요. 예. 또 한 분, 예, 어서 이쪽에 앉으시면 좋겠네요. 봉원 선생님 이쪽으로 앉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마이크는 가능하면은 중앙에 와야 돼요. 예, 목소리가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옆으로 간 거하고 또 틀리거든요. 예, 그래서 항상 마이크를 가까이 대려고 하고 요것을 움직여서 이렇게 본다든지 이렇게 본다든지 요걸 움직이고 마이크는 가운데, 예, 놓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자료가 이제 이렇게 공부해 오는 것은 외울 수가 없으니까 갖고 오는데 사람들의 느낌에 아, 저 사람 맨날 보고 이걸 그대로 읽는구나라는 느낌을 주면 안 좋아, 안 되는 거예요. 예. 이거 참고는 저 사람 참고하고 하고 있는데 열심히 나보고 이야기하는구나 하는 느낌을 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가끔 보면서 빨리빨리 이것도 보고 사람도 보고, 이걸 오래 보고 있으면은 사람이 컨닝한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예. 그런 거 몇 가지 준비를 좀 더 해주시고, 그것까지 좀 하겠습니다. 하고, 우리 봉우수 선생님 지난주에 제가 이걸 교재 등록하셨으니까 교재를 드리도록 하고, 이제 저희가 교재가 이제 등록하시면은 주 교재가 되고 부교재로 이제 리더의 격 책을 드립니다. 그래서 16주 동안에 저걸 같이 공부하고 이 책을 한번 최소한 한 번 이상 읽고 나중에 자기가 한 부분을 발표하는 것까지 다 이제 스케줄에 들어 있는데 오늘 발표를 잠시 전에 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아주 이 책이 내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리더의 격, 리더십 강의만 나가기도 하는데 이걸 정말 이 아카데미 다 다룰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연말 연초의 목표가 최고 경영자 과정을 이제 중소기업 경영자 코스. 그러니까 최고 경영자 과정 하면 조금 이제 헷갈리니까 중소기업, 예, 중소기업 사장님들을 주로 상대하는, 이제 말이 중소기업 경영자 코스인데 경영자가 될 사람도 올 수 있는 거고 은퇴한 사람도 올 수도 있는 거죠. 좀 수준이 높은 이제 코스를 하나 개발하려 해가지고 이제 오픈을 할 겁니다. 그러면 거기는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것은 한 5주나 6주, 이제 이 책의 핵심적인 것이 이제 한 5주나 6주 정도 반으로 팍 줄어들고, 이제 그 코스에는 리더십이 한 3분의 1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인사 경영에 관한 것도 또 3분의 1 들어가가지고, 예, 조그마한 기업의 사장들이 좀 알았으면 좋은 코스로 하나 개발해서 그건 330만 원 받을 거예요. 330만 원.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에게는 조금 더 대우를 해주고, 여행도 우리가 보통 한 30만 원권에 소비자 가격으로 30만 원권에서 이제 1박 2일 워크샵을 하는데, 그분들한테는 뭐 한 4, 50만 원 정도로 좀 이제 더 격 높은 워크샵을 하고, 또 그분들한테는 식사를 우리는 이제 이 코스는 간식으로 하고, 그분들은 아예 식권을 줘가지고 옆에서 식사를 하고 들어오게끔 하려고 그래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330만 원짜리 프로그램을 그렇게 하고 있고, 우리는 220만 원 프로그램으로 가면서 워크샵 비용이 포함이 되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99만 원 내고 여행 갈 때 또 워크샵 비용을 2, 30만 원씩 부담을 하셔야 되고 또 동창회비 뭐 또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 포함해서 이제 돈이 갑니다. 금액 자체는 높아졌는데 이제 다 어떻게 보면 모든 걸 포함시키고 하니까 뭐 이제 더 그렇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년 1월 1일분은 그렇게 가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대표님, 그 책은 누가 쓰신 거죠?
제가 쓰는 거예요.
아, 이게?
이거요? <laughs> 예, 리더의 기억. 예. 혹시 옥영수 씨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모르죠.
아, 역시 PR을 잘해야 돼요.
네.
예, 저는 베스트셀러 작가예요. 예.
그 다음 17번째, 조리 있게 말하라. 전개가 잘못되면 동쪽이 서쪽이 된다. 그냥 순서도 없이 뒤죽박죽하면 무슨 소리 했는지도 모르고 듣는 사람이 뭘 했는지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조리 있게 딱 순서 정해 차근차근 이야기. 몸에 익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고객들이 컴플레인 걸 수 있지, 그죠?
네.
다 들어줘, 듣으면서 정하는 거예요. 예. 그 말 당장 붙여봐. 그게 아니고 말도 아니고 안 되는 거야. 다 들어주면서 내가 대답할 거 순서 딱 정해놓고 아까 하신 말씀 중에 이건 말입니다. 이런 거고요. 이거 다 설명 끝나는 거예요. 예. 그 다음 18번째, 결코 남을 비판하지 말라. 남을 감싸주는 것이 덕망 있는 사람의 태도다. 너 틀렸어. 네가 뭐 하지 마라. 예. 예, 비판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있건 없건 내가 이야기하는 비판해서는 안 돼요. 칭찬해 주세요. 근데 보편 사람은 안 그랬죠. 꼭 비판하지. 뭐 어떻고 뭐 어떻고. 아니. 솔직히 김 대표하고 내하고 둘이 남았을 때는요, 전부 여러분에 대한 칭찬합니다. 조금만 이렇게 됐으면 참 좋겠다. 이거 이렇게 되면 좋겠다. 걱정해주고 있고. 예. 꼭 같은 예를 이곳에서 배워라 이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그게 제가 늘 처음부터 여기 처음 오신 분에게 부탁하는 게 그거예요. 제발 이 훈련 16주 동안 빠지지만 말아봐라. 여러분이 어떻게 변하는가. 내가 항상 그 소리예요. 안 변한 사람 빠진 사람이에요. 다른 이유 아무것도 없어요. 16주 동안 계속 쭉 16, 6회 동안 한 번도 안 빠지면 그 사람 완전히 달라지게 돼 있어요. 그러잖아요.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요?
네.
그 다음, 남을 비판하지 마라. 남을 향해 쏘아 올린 화살이 자신의 가슴에 맹중된다. 이거 뭐죠? 이거 때리면 돌아오는 거? 이거 뭐지?
부메랑.
아, 부메랑. 부메랑이 되는 거예요. 예. 부메랑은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목동들이 그 집을 던져서 하는 기계에 이거 부메랑 같은 게 다시 나한테 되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다시 말하면 남을 비판하지 말아야지. 남을 향해서 쏜 화살이 자신의 가슴에 맹중된다. 되돌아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22번째, 재미있게 말하라. 사람들이 돈 내고 극장 가는 것도 재미있기 때문이다. 예. 이런 데서 자꾸 훈련 듣고 예를 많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룻밤을 자도 만리장성을 쌓느냐, 하룻밤을 자고 만리장성 이야기도 해주고, 그 다 이유 있어요. 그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때 그런 걸 많이 알아야 재밌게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어떤 걸 탁 꼭 붙잡고, 아, 하룻밤 만리장성, 그거 뜻이 알아? 하룻밤을 자고 만리장성 쌓는 거야. 하룻밤을 자도 만리장성. 그 딱 질문하면 그 사람도 모르는 거예요. 설명 딱 해주면 최고 인기 되는 거지. 여기 와서 이렇게 들었잖아.
네.
듣게 못 들으신 분은 다음에 제가 할 거예요. 예? 못 들으신 분들. 그 대신 빠진 건 못 들어요. 내가 언제 할지 모르니까. 예. 그 다음 23번째, 누구에게나 선한 말로 기분 좋게 해주어라. 그래야 좋은 기의 파장이 주위를 둘러싼다. 자, 여러분 여기 들어왔는데 김 대표는 우리가 여러분들 반갑게 맞이하고 뭐 하는 식으로 아래로 다 짤을 해보라고. 그게 파장이에요. 들어오면 여러분들 김 다 빠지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항상 큰 소리를 어서 오세요 반갑게 해가지고 이야기 달라지는 게 좋은 파장이 흐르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지요. 그게 파장이에요.